아, 경영이도 이제 다음 달에 결혼하잖아요.
어, 맞아.
근데 경영이 이제 회비를 제가 알기로는 한 사월까지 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어,
그러니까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낸 사람 내고.
또 하나요? 아, 글쎄. 이야기해야 되겠다, 그런 거는.
음.
이야기해가지고 정리 한번 하고. 잘한다, 얘.
그러니까 많이 늘겠다. 다 나중에 잘하면.
오! Good shot, good shot!
아니, 지금 애매한 게 동희 형도 그 회비는 지금 안 내시는데 일요일에 또 나오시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 근데 진짜 동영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, 난 그렇게 하면은 동영 우리랑 같이 대회도 나가고 해야 돼.
근데
그러, 그러지는 않을 거잖아.
맞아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지금 애매해. 근데 동희 형은 이거 주말에 하는 건 내고 계시거든요.
맞아.
계속.
어, 어. 그러니까 동영 깔끔하게 돈 내고 계시는 상황인 거야.
네, 맞아요. 그래도 와이비에다는 돈을 거둘 수 없고.
그치.
<laughs> 아, 이제, 이제 한 사람이 계속 주니까 안진이도 이제 안, 안 한다 그러고.
어, 돈 액수가 좀 커가지고 이제 부담이 되고 있어.
왜? 눈 맞았어? 그냥 하나 뛰실래요?
상민 괜찮아?
왜? 일로와, 일로와.
아니, 긁힌 것 같아.
알 긁혔어?
그손 만지면 손 씻어서 물로 해, 물로.
어, 야, 야, 야. 어! 좋아, 좋아.
괜찮아요? 아까 무릎 나간 거 아니에요? 좆될 뻔했어 진짜. 그니까. 오!
그냥 태환이.
누구랑 얘기하냐? 어? 하연이?
어?
하연이?
태환이, 태환이.
하연이.
태환이가 여기서 잠실 교대에서 하자는데 통합 경기도 하자는데.
이번에?
아, 만약에 열- 코로나 그거 그 with 코로나 이런 거 하고 하면
아씨.
네가 그럼 심판이랑 싸워야 돼.
하면 되지 뭐. 부모님한테 물어보면 되지.
차 여기서 하면 좋지 않냐 근데? 하면은?
아, 왜 우리 회비가 너무 부족해.
어?
회비가 너무 부족해.
회비? 지금도 빵꾸야?
어.
그럼 어떻게 빵꾸 냈어 그럼?
이번에 그래서 한 번 더 걸었잖아.
아.
이제 십일월부터 육십만 원씩 내는데 내는 사람 열두 명이야.
그럼 여기 모인 형들이랑 얘기해봐 일단.
그러니까 오만 원씩 더 내야 될 것 같아.
아, 근데 이거 비싸긴 하다.
존나 비싸.
그거 어울림 체육관 뭐 그런 거 없어? 그 뭐 신청?
야, 그거 돼도 여기를 포기할 수가 없어. 돈만 더 들어갈 뿐이야. 사실 그렇잖아.
그것만 해야지 그니까.
괜찮아?
그것만 하면 안 되나? 어, 나는 약간 여기
아, 근데 그건 할 수 없다니까? 그건 한 달에 한 번씩 추첨 돌아가는데 거기 빵꾸 나면 우리 농구할 데가 없어. 이렇게도 못해.
<laughs>
여기 안 하면 할 데가 없어. 진짜 울며 거, 겨자 먹기로 해야 된다니까?
아니면 여기를 팀을 하나 구해서 세 명이서 하면 어때? 세 팀이랑. 어. 와이비 애들 뭐 미안한가?
와이비 애들도 와이비 애들이 내가 체육관이 풀리잖아.
어.
그러면 얘네들 거기서 하라고 하고 여기 팀을 하나 불, 불러가지고 반반을 쪼개는 게 내가 보기엔 제일 베스트야.
그러니까 내 말이
지금 너무 부담이 커.
여기 한 팀을 불러서 해야 될 것 같아. 내 생각은 그래.
야 상민아, 그 너 바쁜 거 아는데 그 우리 일요일 친목 회비 있잖아. 그거 한번 정리 한번 해주라. 친목 회비 내는 사람 안 내는 사람 있잖아.
아, 예.
한번 정리 한번 싹 해줘. 너 전역하기 전에. 왜냐면 내가 보니까 안 내는 사람이 있더라고.
제가 맨날 준비를 세 달에 한 번씩
어.
아, 해.
계속 올렸어요.
음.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해줘. 왜냐면 내가 바뀌었으니까 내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. 그리고 토요일도 내가 내는 사람 정해놨잖아. 한범형도 나오실 것 같거든? 토요일에? 그러니까 열세 명 해가지고 내가 물어 여쭤보니까 내신다고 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열세 명이야. 그렇게 하면 열세 명씩 한 달에 오만 원씩 걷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육십오만 원이고 오 주 있든 사 주 있든 그래야 돈이 좀 남아서 그걸로 뭐 음료수라도 한 번씩 먹고 하는데 지금 너무 계속 빵꾸나. 얘기를 한번 하게. 그러니까 토요일 거 그리고 회비 정리해서 나한테 한번 보내줘.
회비.
알겠지? 그래서 이십이 일에 우리 한번 진영이랑 만나기로 했잖아. 그때 회비랑 얘기 한번 싹 하게. 아, 이십이 일이면 그 전에 하긴 해야겠다. 그리고 경영이가 다음 달에 결혼해. 근데 내가 듣기로는 한범이 형은 여기 크레인에서 친목, 그 친목으로 받았대, 십만 원을.
경영이 형이 받았대요?
아니.